한글 옛날에 저번에.
자, 십이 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십이 번 보겠습니다. 십이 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돼 있고, 어, 전체적인 부분들에서 그래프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라인이, 요 라인이 요게 일 더하기 루트 삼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일 더하기 루트 삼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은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가 있고요. 그 이차 함수는 이거이고, 자, 어떤 직선 y는 ax 더하기 b 두 교점을 각각 피큐로 한다. 피엑스좌표를 요거라 하고 이렇게 한다. 아, 좋아. 이건데 결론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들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일과 ax 더하기 b랑 만났다라고 해서 만나고 나서 얘를 전개하면 그때 x값이 근이 하나 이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체크하고요. 맞죠? 여기까지 갔어요. 근데 여기에 근이 하나의 근이 일 더하기 삼이야. x가 또 하나의 근은 뭘까? 당연히 켤레근이 존재할 거니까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거와 이거를 더한 게 a가 되고요. 이거랑 이거를 곱한 게 요게 되겠다라고 얘기를 할게요, 지금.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가셨어요? 둘이 한번 더 해볼게요. 그래서 일 더하기 루트 삼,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더했더니 이인데 이게 a예요, 지금. 그래서 a는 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거고요. a는 몇이다? 이다 이야기를 할 거고. 맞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는 일 더하기 루트 삼하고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있어. 요 놈을 제곱했더니 어떻게 되냐? 어, 뭐죠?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죠? 그럼 계산하면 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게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넘어가니까 b는 b는 일이다. 이렇게 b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게요. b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십, 어, 십육 번으로 갈게요. 문제. 자, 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번. 자, 십육 번의 문제를 보시면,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자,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삼의 그래프는 a값에 관계없이 그 점을 지난다 라고 했어요. 여기 적어 놓을게요. 자, 여기 보시면 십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는데, 자, 책 보시고 요놈이 x의 제곱 뭐라고 되냐면 플러스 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삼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요놈의 그래프는 a 값에 관계없이 라고 했습니다. a 값에 관계없이 일정한 점 P를 지난다 라고 이야기하는, 일정한 점 P를 지난다. 이차함수 요놈의 꼭지점일, 이 그래프의 꼭지점일 때, 에프엑스의 꼭지점일 때 P가, P가 여기 꼭지점이래. 일단 그러면 얘를 꼭지점 좌표식으로 고쳐줘야겠네요. 그죠? 일단 꼭지점 고쳐줄 거고, 그 꼭지점일 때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a 값에 관계없이 어떤 P를 지난다는 거는, 잘 봐요. 얘를 내가 y로 놓칠게요. 그러면 y는 이렇게 바꿀게요. 그럼 여기를 좀 지우고 이걸 y로 고쳐도 되죠? 에프엑스는 y니까, 그지? 그러면 y를 이쪽으로 넘길게요. 넘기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y는 영 이렇게 식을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a가 있는 거를 모아줄게요. a가 없는 걸로 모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a가 있는 거와 a가 없는 걸로 이렇게 나눠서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해하셨어요? 자, 그리고 a가 있는 거와 a가 없는 걸로 나눠졌으니까, 자, a, a 있고요. 그럼 a, a 있고 a 없으니까 여기는 a 없는 것도 적을게요. 그럼 a가 있는 게 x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a 없는 거는 x의 제곱 뭐가 됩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됩니다. 자, a에 관계없으면, 이거에 관계없으려면 이게 무조건 영이어야 되거든요. 이게 무조건 영이어야 돼요. 맞아, 안 맞아요? 얘가 무조건 영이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얘도 영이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영이니까 x는 뭐가 돼요? x는 이가 됩니다. 그럼 x 이고 여기 x 이니까 결과론적으로 x 이면 사잖아요. 그러면 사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십삼은 어, 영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 y 값도 나오네요. 그럼 y 값은 몇입니까? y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x와 y 값이 나오는데 x는 이고 y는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점, P라는 점은 이 마이너스 구였던 거야. 여기를 지울게요. 이 마이너스 구라는 점을 지납니다. 그래서 꼭 A에 관계없이 어떤 점을 지나는데 이 P점이 이렇게 됩니다. 지금 P점이에요. 자, 문제 한번 계속 읽을게요. 근데 이 에프엑스가 P점을 지난다. 점 P가 이차 함수의 꼭지점이야. 다시 말하면 다시 일로 와서요. 다시 식을 다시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시 적겠습니다. 여기에 꼭지점이 이거래요. 됐어요? 얘 꼭지점이라면 기울기 뭐예요? 일이죠? 그럼 나는 이걸 꼭지점 갖는 식을 만들게요. y는 기울기가 일이니까 일하고 x 빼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 얘를 전개한 게 얘입니다. 라고 해서 a 값을 잡아낼 수 있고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십육 번까지 했습니다. 잘 정리하시고요. 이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으로 갈게요.
이십이 번 해보겠습니다. <coughs> 이십일 번과 이 번을 같이 하겠습니다. <coughs> 이십일 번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일 번이에요. 이십일 번은 에프엑스라고 식이 있는데, 자, 에프엑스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x의 제곱, 어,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뭐냐 이렇게 되어 있네요. x 더하기 일 에프엑스, 이 에프엑스에다가 x 더하기 일을 곱했던 거를 x 빼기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그러면 몫이 존재하고 나머지가 육이다. 근데 이렇게 길게 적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전체에 이를 집어넣을 거니까. 어, 전체 이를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영 되고 이, 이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집어넣으면 뭐죠? 이 집어넣으면 삼. 맞죠? 삼 에프의 이가 육이야 라고 위에 걸 지우고 이렇게 적겠습니다. 위에 거의 식이 이렇게, 이렇게 돼요, 지금. 이렇게 한 방에 적을 수 있어요. 위에처럼 적지 말고 이렇게 간단하게 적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렇죠? 두 번째, 어, 그놈을, 어, x 빼기 이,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똑같은 멘트인데, 다시 말하면 x 한 번 더 적어드릴게요. 얘를 뭘로 나누면, 얘도 똑같이 집어내도 x 더하기 일로 나누니까, 얘를 이렇게 나누니까 얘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게. 그럼 전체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어, 마이너스 삼 에프의 마일 이 삼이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두 개의 식을 저는 얻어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에프의 이니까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이를 집어넣겠죠. 그래서 식을 좀 정리하면 삼하고요 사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비가 어, 육이라는 첫 번째 힌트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갔어요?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는 마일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삼 하고요. 자, 마일 집어넣으면 마일, 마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어, 삼이야 라고 해서 둘이 전개해서 연립하면 에이비 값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다음 이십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몇 번이요? 이십이 번입니다. 자, 이십이 번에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루트 잘 봐요. 자, 십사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육 곱하기 십칠 더하기 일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값을 인수분해, 어, 인수분해 공식 이용하여 이용해보자 라고 했는데, 저는 치환을 할게요. 십사를 x로 치환합니다. 루트 십사를 x로 하니까 x 더하기, 아, x 곱하기 x 곱하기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더하기 x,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 그 다음에 x 더하기 삼이 되고 더하기 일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안에 거 정리하니까 이렇게 곱할 수 있겠죠. 그죠? 맞습니까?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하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 얘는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하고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그때 여기에서 요놈을 a, 이거를 a로 제가 놔두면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결과치는 어, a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약간 완전 제곱식 되는 거 보여요? 여기가 완전 제곱식 됩니다. 그러면 여기 완전 제곱식 되니까 여기 어떻게 됩니까? 여기 라인이 a 더하기 일로 되죠? 여기 라인이 뭐가 된다고? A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루트가 바뀌어집니다. 이렇게. 그럼 a가 뭐였죠? a가? a가 이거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종의 결과는, 여기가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a 더하기 일이니까 a 더하기 일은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됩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공식 이용해서 여기다가 십사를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자, 이십삼 번 볼게요. 몇 번이요? 이십삼 번 봅니다. 자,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보면 어떻게 돼 있냐? 어, 이차 함수가 있는데 이차 함수라는 단어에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이십삼 번은. 이차 함수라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차 함수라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쳐보면, 자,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냐면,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최고차항 계수 안 나와 있고요. 그래서 그냥 full name으로 적을게요. x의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라고 적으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어요? 이렇게 적어놓고, 첫 번째 힌트가 뭐라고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f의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했더니 얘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그리고 에프의 영은 삼이다. 이렇게 했어요. 이건 삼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x가 뭐라고 돼 있냐? 마이너스 삼부터, 자, x는 마이너스 삼부터 몇이냐? 어, 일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냥 식을, 어, 우리가 원하는 게 에프엑스 최대값 최소값이 에프엑스를 찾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찾는 거라서 그냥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항등식처럼 전개할 겁니다, 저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라인에다가 x 더하기 일을 다 집어넣을게요.
오케이? 집중하세요. 그래서 자, A 라인 A하고요. 잘 봐요. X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B하고 X 더하기 일, 어, 그 다음에 더하기 C하고요. 마이너스 가로하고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가 됩니다. 맞죠? 그것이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게요. 됐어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돼 있는데, 음, 전체적인 부분에서 보면 전개를 할게요. 전개하면 a의 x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 되고 더하기 bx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데, 자, 에이엑스의 제곱하고요. 어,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b의 x 되고요. 플러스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하는데, 어, 맞죠? 그죠? 근데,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가 들어가요. 여기서 마이너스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니까 이거 사, 어, 사라지겠죠. 이렇게. 맞습니까? 이게 사라지죠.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로 들어가면 이게 마이너스니까 b도 사라지겠네요. 여기 b도. b도 사라집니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c 사라지면 c도 사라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놈이 얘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일과 똑같다. 이렇게 할게요. 됐습니까? 그러면 a가 바로 나오네요. a는 몇이어야 될까요? a가 이여야 되겠네. a는 이. a가 이면서 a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a가 이니까 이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요. 맞습니까? 그럼 b는 몇이어야 될까요? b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a가 이고 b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럼 c는 여기에서 안 쓴 힌트 하나 있죠. 요거를 이용해서 c가 삼이라는 거 알아냈습니다. 여기까지 했어요? 맞습니까? 어, 괜찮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 결론은, 결론은 a가 이고 b가 마삼이고 c가 삼이니까 자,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냐? 에프엑스는 이렇게 됩니다. 에프엑스는 자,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c가 삼입니다. 플러스 삼. 요게 에프엑스고요. 제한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기본 문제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꼭 좀 잡아놓고 잡아내시면 최대값 최소값 나옵니다. 답을 내지는 않을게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또 추후에 질문 받겠습니다. 잠깐 끊고 갈게요.